여러분은 자신의 꿈을 위해 가족과 맞설 용기가 있으신가요? 저는 파리 최고의 미슐랭 2스타 셰프 뤼시앵 보르도의 딸 클레르입니다. 아버지는 저를 완벽한 프렌치 요리의 후계자로 키우셨죠. 하지만 한국 유학 중 전혀 다른 요리 세계를 만났어요. 된장, 김치. 이 발효 음식들에 푹 빠져버렸습니다. 그리고 한국 전통 장명인의 손자 한도윤과 사랑에 빠졌죠. 아버지께 편지로 알렸습니다. "아빠, 저 한국에서 결혼했어요. 한국 국적도 취득했어요." 예상대로 아버지는 크게 화를 내셨고 어느 날 갑자기 한국을 찾아오셨어요. 프랑스 최고의 셰프와 한국 전통장의 만남, 제 인생의 가장 긴장되는 순간이었습니다. 두 요리 문화가 충돌하고 화합하는 그 특별한 이야기, 지금부터 들려드릴게요. 본 영상은 개인정보 보호를 위해 스토리를 재구성한 이야기입니다. 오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구독자님께 행운을 드립니다. 아버지의 레스토랑 라 메종 보르도에서 자란 저의 어린 시절은 완벽한 맛에 대한 추구였어요. 아버지는 항상 말씀하셨죠. "클레르, 요리는 과학이다. 일의 오차도 허용하지 않는 것." 저는 그 가르침대로 자랐고 파리 최고의 요리학교를 최우수로 졸업했습니다. 하지만 무언가 부족했어요. 요리에 대한 열정은 있었지만 뭔가 다른 것을 찾고 있었죠. 한국으로 요리 견문을 넓히기 위해 유학을 떠나기로 했어요. 아버지는 흔쾌히 허락하셨습니다. 세계의 요리를 배우고 돌아와 더 좋은 셰프가 되라는 의미였죠. "8개월 후에 보자, 클레르. 그때는 내 주방의 부셰프가 될 거야." 하지만 한국에서의 8개월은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았어요. 특히 어느 전통장 체험에서 만난 한도윤 때문에. 편지를 쓰는 날 얼마나 떨렸는지 몰라요. 아버지께 한국에 정착하기로 했다는 것, 도윤과 결혼했다는 것, 한국 국적을 취득했다는 것을 알리는 순간 아버지가 보일 분노가 그려졌습니다. 편지를 부쳤어요. 한 달 동안 답장은 없었습니다. 하지만 알고 있었죠. 아버지에게 제 선택이 얼마나 충격적일지. 도윤의 할아버지 댁에서 새 생활을 시작했어요. 매일 아침 장독대를 살피고 김치 담그는 법을 배웠습니다. 도윤의 가르침 아래 한국 발효 음식의 세계에 푹 빠졌죠. 어느 날 도윤의 할머니가 물으셨어요. "클레르, 부모님께 연락은 하고 있니?" 편지는 보냈어요. 하지만 답장이 없어요. 아마 많이 화가 나셨을 거예요. 할머니는 따뜻하게 말씀하셨습니다. "부모 마음은 다 똑같아. 조금 시간이 필요할 뿐이야." 그날 저녁 도윤과 이야기했어요. "아버지가 걱정돼. 이해해 주실까?" 도윤은 제 손을 잡았습니다.
우리가 행복하다는 걸 보여드리면 돼. 음식으로 마음을 전하는 거야. 그날 밤 꿈에서 아버지를 봤어요. 슬픈 표정으로 파리 레스토랑의 창밖을 바라보고 계셨죠. 아침에 일어나 생각했어요. 과연 아버지는 제 선택을 받아들이실 수 있을까? 한국 생활 3개월째, 도윤과 함께 작은 한식당을 열어 프렌치 터치가 있는 한식을 선보이기 시작했어요. 현지인들의 반응이 정말 좋았습니다. 이렇게 색다른 된장찌개는 처음이에요. 프랑스 소스를 곁들인 김치찌개가 신선해요. 행복했지만 한편으로는 아버지의 빈자리가 느껴졌어요. 아버지라면 이 퓨전 요리에 대해 어떤 평가를 내리실까? 항상 궁금했죠. 어느 날 도윤의 할아버지가 말씀하셨어요. "진짜 요리사는 음식에 마음을 담는 사람이야. 내 아버지도 분명 그런 사람일 거야." 그 말씀이 맞았어요. 아버지는 완벽주의자였지만 요리에 대한 진심이 있으셨죠. 그것이 40년간 최고의 위치를 지켜온 비결이었으니까요. 어느 날 저녁 식당 문이 열렸습니다. 그리고 제 눈을 의심할 수 없었어요. 아빠. 아버지가 정말로 한국에 오셨어요. 말도 없이 갑자기요. 그것도 우리 식당을 찾아오셨죠. 심장이 쿵쾅거렸어요. "깜짝 선물이다, 클레르." 아버지를 안으며 눈물이 흘렀습니다. 그리웠어요. 하지만 아버지의 눈빛에서 실망감도 보였죠. 제가 한복을 입고 한국어를 유창하게 하는 모습을 보시고는 더욱 충격을 받으신 것 같았어요. 집으로 모셔와서 특별한 식사를 준비했습니다. 정성껏 담근 김치, 된장찌개, 수육. 여러 반찬을 차렸어요. "이게 다 뭐니?" "한국 반찬이에요, 아빠. 제가 직접 담갔어요. 이건 김치, 이건 된장찌개, 여기 수육." 아버지께서 된장찌개를 한 숟가락 드시더니 바로 인상을 찌푸리셨어요. "소금은 어디 있니? 간이 안 맞았구나." 마음이 아팠습니다. 된장에는 이미 간이 배어 있는데 아버지는 프랑스 요리의 기준으로만 판단하시는 거였죠. "아빠, 된장에는 이미 소금이 있어요. 소금을 따로 넣지 않아도 맛이 있어요. 소금도 없이 간을 맞추는 요리는 사기야." 제 마음이 무너졌어요. 그래도 희망을 버리지 않았습니다. 아빠는 맛보다 마음을 몰라요. 아버지의 표정이 흔들렸어요. 뭔가 생각에 잠기신 것 같았습니다. 그때 도윤이 들어왔어요. 아버지와 처음 만나는 순간이었죠. "장인어른, 처음 뵙겠습니다." 도윤은 정중하게 인사했지만 아버지는 냉담했어요. "당신 때문에 내 딸이 프랑스에 돌아오지 않는 거요?" 눈물이 나올 것 같았지만 도윤은 침착하게 대응했습니다. "클레르가 한국에 남기로 결정했습니다. 저희는 함께 새로운 요리를 만들고 싶어요." 아버지는 비웃으셨어요. "새로운 요리? 된장이나 만드는 사람이." 도윤은 미소를 잃지 않았어요. "저희 집 뒤에 장독대가 있습니다. 한번 보시겠어요?" 도윤은 아버지를 마당으로 모셨고 저도 따라갔어요. 수십 개의 장독이 줄지어 있는 모습을 보여드렸죠. "이건 할아버지부터 3대째 내려오는 장독입니다.
매일 아침 저녁으로 살피고 햇빛과 바람의 양을 조절합니다. 아버지는 여전히 회의적이었어요. 그게 뭐가 중요한데요? 도윤의 대답이 가슴에 와닿았습니다. 발효는 기다림이고 기다림은 사랑입니다. 음식에 시간과 정성을 담는 거죠. 아버지의 표정이 변했어요. 무언가 생각하시는 듯 했습니다. 제가 알기로 그건 아버지의 스승님이 항상 하시던 말씀이었어요. 프랑스 와인에 대한 철학이죠. 르뱅은 영혼이다. 와인은 기다림의 예술이다. 그날 밤 아버지는 조용히 방에 들어가셨어요. 하지만 무언가 변화가 시작된 것 같았습니다. 다음 날 놀랍게도 아버지가 도윤의 제안을 받아들이셨어요. 장 만드는 과정을 보여주겠나? 도윤은 기뻐하며 아버지에게 메주 만드는 법을 가르쳐 드렸습니다. 처음엔 꺼리셨지만 점점 흥미를 보이시더라고요. 장을 담그면 계절의 변화를 모두 견뎌야 해요. 여름의 뜨거운 햇볕, 가을의 바람, 겨울의 추위까지. 1년의 시간이 지나야 비로소 좋은 장이 됩니다. 아버지는 깊이 생각에 잠기셨어요. 1년이라. 프랑스 와인도 수년을 기다리지. 그 말에 희망이 생겼습니다. 아버지가 조금씩 이해하기 시작하신 거예요. 마을로 나가 할머니들의 김치 담그기 모임에 참여했어요. 할머니들이 아버지를 보고 반갑게 인사하셨습니다. 프랑스에서 왔다면서? 우리 김치 맛봐요. 놀랍게도 아버지는 거절하지 않으셨어요. 조심스럽게 김치를 맛보셨죠. 매운 듯 했지만 표정이 부드러워졌습니다. 할머니들이 손주 사진을 보여주시며 말씀하셨어요. 맛있게 먹어줘서 고마워요. 아버지의 눈에 촉촉함이 돌았어요. 레스토랑에서는 경험하지 못했던 진정한 음식 나눔의 문화를 느끼신 것 같았습니다. 저녁에 도윤의 할아버지를 만나셨고 두 분은 의외로 대화가 잘 통했어요. 프랑스 요리사라고? 반갑네. 음식은 국경이 없지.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프랑스 요리는 과학입니다. 정확한 레시피가 있죠. 할아버지는 웃으셨죠. 맛있는 음식의 비결이 뭔지 알아? 사람을 생각하는 마음이야. 그날 밤 아버지의 방에서 불빛이 오래도록 켜져 있었어요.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실까요? 일주일이 지났어요. 아버지는 매일 다른 한국 음식을 맛보셨고 점점 표정이 부드러워졌습니다. 특히 된장찌개를 자주 찾으시더라고요. 정말 신기했어요. 어느 날 도윤이 아버지께 제안했습니다. 장인어른 함께 요리해볼까요? 프렌치와 한식의 콜라보레이션으로요. 아버지가 수락하신 건 더 놀라웠어요. 좋아, 내가 프렌치 소스를 만들어 볼게. 부엌에서 아버지와 도윤이 함께 요리하는 모습을 보며 눈물이 났어요. 아버지가 프렌치 소스 기술로 수육을 조리하고 도윤은 된장을 활용해 크로켓을 만들었죠. 처음엔 어색해하시던 아버지가 점점 즐거워하시는 게 보였어요. 완성된 요리를 함께 먹으며 아버지가 말씀하셨습니다. 이건 미슐랭이 아니라 미소와 셰프의 콜라보군. 모두가 웃었어요. 제 손을 잡으시며 아버지가 말씀하셨습니다.
"딸을 요리로 키웠지만 넌 나보다 깊은 맛을 아는구나." 그 말에 울컥했어요. 드디어 아버지가 제 선택을 인정해 주신 거였으니까요. "아빠, 이제 이해하셨어요?" 아버지는 고개를 끄덕이셨어요. 그리고 처음으로 도윤의 어깨를 두드리셨습니다. 마음의 벽이 허물어지는 순간이었어요. 한국에서의 마지막 날, 아버지가 특별한 요리를 준비하셨어요. 김치 pâté petit kimchi라는 새로운 음식이었죠. 프랑스 빠떼 기법에 김치의 맛을 입히셨어요. 너무 맛있었습니다. "아빠, 이거 정말 맛있어요. 파리에서도 이거 만드실 거예요?" "물론이지. 이제 내 메뉴에 한국 음식의 영혼을 담을 거야." 공항으로 떠나기 전 아버지는 우리에게 프랑스어로 편지를 주셨어요. Le goût du cœur est universel. 마음의 맛은 세계 공통이라는 뜻이죠. 너무 감동적이었습니다. "너희 결혼식에 다시 올게. 그때는 프랑스 마이너스 한국 퓨전 요리로 하자." 아버지를 배웅하면서 도윤이 물었어요. "장인어른은 어떤 요리사가 되실 건가요?" 아버지는 미소 지으셨습니다. "나는 프랑스 요리사다. 그러나 이제 한국 된장의 친구이기도 하지." 1년 후 도윤과 함께 파리를 방문했어요. 아버지의 레스토랑 라 메종 보르도는 완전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한국 발효 음식의 철학을 접목한 새로운 메뉴들이 가득했죠. 손님들은 열광했고 미슐랭 3스타까지 획득하셨다고 해요. 아버지와 함께 요리하며 웃었습니다. 음식은 국경을 넘었고 우리 가족도 그랬어요. 요리로 시작된 갈등은 결국 음식으로 해결됐습니다. 이제 아버지는 매년 한국을 방문하세요. 된장의 맛을 배우고 정의 의미를 느끼신다고 하죠. 우리 인생은 요리와 같아요. 다양한 재료가 만나 새로운 맛을 만들어내듯 서로 다른 문화가 만나 더 풍요로운 삶을 만들어냅니다. 아버지도 이제 그 사실을 아신답니다. 그리고 가끔 웃으시며 말씀하시죠. "김치는 정말 맛있어." 여러분도 음식을 통해 새로운 문화와 가족의 의미를 발견하셨나요? 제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사연에서 또 찾아뵐게요. 여러분의 인생에도 김치처럼 매콤하고 달콤한 행운이 가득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